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이렇게 결론 내리면서, 그러면서 로마서 팔 장이 이어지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에게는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은혜가 아니죠. 죄와 사망의 법 속에 있던 우리를 예수 십자가로, 예수 부활의 성령으로 우리에게 임하시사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하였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 성도에게 가장 실제적인 힘이 뭡니까? 그렇죠? 그게 바로 성령 하나님에 대한 비밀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 쭉 우리가 성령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그렇죠? 성령은 누구신가? 어, 우리가 한때 어, 은사운동 우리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일어났죠. 그렇죠? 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아주 아주 다양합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이 하나님은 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게 원하시는 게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누립니다. 그래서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버린 이유가 있다. 왜 버렸느냐? 너희가 더 이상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알고자 하지 않는다. 그래서요, 성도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그렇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사실 신앙생활 오래 해도 우리가 몰라서 못 누리는 게 너무 많아요. 대부분 하나님에 대한 부분을 잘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축복하시는 성도는 뭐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진 자다. 또 마지막 때는요, 사단이 이 세상의 육신적인 것과 세상적인 것으로 뭘 막습니까? 이걸 막습니다. 다 있는데 영적인 지식을 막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점점점 이렇게 됩니다. 육신화되어집니다. 마치 창세기 육 장의 네피림 시대와 같이. 여러분, 네피림의 저주가 뭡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육신화되어진 거예요. 영적인 하나님을 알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과 지식과 성령의 역사를 모르니까 철저하게 뭐예요? 육체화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육체는 어떡합니까? 사단이 언제든지 장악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비밀은요, 고린도전서 이 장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지식을 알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 이 말은 하나님으로 충만함을 입었다. 그 안에 모든 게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 성도가 승리하는 가장 큰 비밀이요, 하나님의 성령의 권능을 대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서론에 보니까 이렇게 나타나 있죠. 서론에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하여 성령은 누구시며 왜 오셨으며 우리와의 관계는 무엇이고 성령의 충만함을 어떻게 받고 그 결과는 무엇이며 또 어떻게 성령 충만을 지속할 수 있는가를 알아야 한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을 보니까 고아와 같이 우리를 버려두시지 아니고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사 영원히 거하게 하겠다. 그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깨닫도록 하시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깨닫게 하신다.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케 하며 장래일을 알고 성령을 받으면 능력을 받아 권능이 생김으로 증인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혜를 깨달아 능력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령이 누구신가를 알고 누리는 것만큼 하나님을 알겠죠. 자, 그러면 성령은 하나님의 영인데, 그러면 성경에는 하나님의 성령을 어떻게 나타냈는가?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럼 하나님의 말씀에는 성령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하는가? 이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령은 가장 먼저 삼위일체 하나님의 제삼위입니다. 삼위일체. 어, 초대 교회에 또 교부 시대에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로 완성되게요. 성삼위 하나님이 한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성부 하나님, 이걸 제일 위 하나님이라고 해요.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삼위일체 이걸 설명하려면요, 이거 진짜 이거 뭐 신학자들도 어려워요. 근데 여러분 곰곰이 왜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 삼위로 드러났을까? 이게 이제 중요하거든요. 우리는 이걸 이해하려고 하는데 이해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왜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드러났을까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아는 가장 중요한 비밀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삼위로 드러난 목적은 하나다. 그건 뭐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삼위로 드러나신 중요한 이유는요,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을 하나님께로 오게 하기 위해서 구원 주시기 위해서 나타났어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 말씀으로 구원을 계획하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새벽제단 때 성삼위 하나님의 가장 큰 속성을 제가 하나님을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성부 하나님 할 때 제가 한 구절 늘 묵상하는 사냥, 성구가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성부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가장 잘 표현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렇죠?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뭘 계획했다고요? 독생자를 보내기로 계획하신 거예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의 속성 다 맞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독생자를 보내기로 계획하신 거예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지금 또 뭐 하는 겁니까? 말씀으로 하나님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다. 성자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뭐로 오셨습니까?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시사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시사 하나님의 언약을 그대로 성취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칠 절, 팔 절에는 예수님의 마음이 가장 잘 나타나 있죠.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함께 있었, 하나님의 본체라니까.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를 낮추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긴 모든 그 구원의 언약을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우리가 잘 알듯이 삼십 절 예수님의 십자가의 마지막 언약 아닙니까? 내가 다 이루었다. 그 말은 하나님이 구원에 대한 그 모든 계획의 여정을 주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다 이룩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완성된 구원을 은혜로 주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완성된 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오고 오는 세대들에게 적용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뭐 하느냐? 예수 이름을 믿는 모든 오고 오는 믿음의 후손들에게 구원을 적용시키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구원자로 고백할 때에, 영접할 때 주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구원을 모든 후대들에게 적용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대는 성령 시대다. 예수 이름으로 보내실 구원의 성령이 우리 안에 생명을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성삼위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서 삼위로 드러났습니다. 그럼 오늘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올라가시면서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시겠다라고 약속하신 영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이 성령 하나님은 보혜사로 표현이 됩니다. 그렇죠? 보혜사 성령. 그래서 한문으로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신다. 그게 성령 하나님의 별명입니다. 그래서 헬라어로는 파라클레이토스라고 해서 옆에 계시고 능력을 주시는 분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 성경에 성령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했는가를 한 여섯 가지 나타냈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의 성령이다. 그리고 로마서 팔 장 구 절에는 그리스도의 영이다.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이 절에는 생명의 성령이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진리의 성령께서 오시면 그 진리의 성령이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 장 이십구 절에는 은혜의 성령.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는 약속의 성령. 그러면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죠. 성삼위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진리로 인도하시고 은혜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시키시는 하나님의 영이다. 그죠? 그러면 그 이름에 담긴 비밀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생명을 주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어서 뭐 하는 겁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시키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사 남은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를 통하여 성취시키는 영이다. 그래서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는 뭐 하는 겁니까? 이 성령의 권능으로 뭐 하는 거예요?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우리를 세우시는 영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과 동등한 속성을 가지시고 성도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며 성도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예수님이 친히 보내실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가장 예수님이 직접 이야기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의 서론이 뭡니까? 내가 이제 죽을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로 갈 것이다. 이제 그 죽음 이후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요한복음 십사 장부터 뭘 얘기합니까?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시지 않겠다. 내가 하나님께로 가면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겠다. 그때부터 이제 성령 하나님이 이야기하십니다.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뭡니까? 이 성령 하나님이 뭐? 믿는 자 안에 거하시겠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서 거하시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비밀을 이야기합니다. 보좌 우편에 계신 하나님이 영으로 동일하게 우리 안에 계신 겁니다. 그래서 보좌와 통하는 비밀이에요. 자, 뭐 세 가지로 나타냈지만 구약 시대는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으로 출현하셨지만 구약에도 하나님이 성령으로 임재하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이 음성이 들리신 것처럼, 그래서 구약 때는 주로 하나님이 음성으로 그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신약 시대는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나십니까? 그렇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전달하셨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나타나십니까? 예수 이름으로 약속하신 성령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일하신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우리 사 절에서 칠 절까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성령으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요한복음 십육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찾으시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하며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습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칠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과 육신적으로 함께하는 삶을 살았잖아요. 근데, 근데 주님이 이제 육신적으로 떠나가셔야만 돼요. 그러면 오늘 주님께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야, 내가 떠나는 것이 더 유익하다. 왜냐? 내가 떠나면 하나님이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실 텐데 그는 너희 안에 거하시겠다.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이 육심으로, 육신으로 우리와 함께 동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 때는 예수님이 뭐로? 영으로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겠다 약속한 겁니다. 보혜사 성령으로 함께 하겠다. 자, 마지막 성령 하나님은 왜 오셨는가? 그렇죠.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 성령 하나님께서 굳이 영으로 우리 안에 거하셔야 될 이유가 뭡니까? 그렇죠? 하나님을 떠난 모든 영혼들은 어디에 묶여 있느냐? 죄와 사망의 법에 묶여 있습니다. 이 죄는 원죄를 말하는 겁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영원한 지옥입니다. 아무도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날 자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믿는 자 안에 성령을 보냈어. 이제는 뭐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뭐 하셨다고? 해방하셨다.
그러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은 우리는 더 이상 죄 아래, 사망 아래 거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 그 성령은 우리 안에 생명으로 들어와서 우리에게 영생하도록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신 첫 번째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성령의 법으로 해방시키기 위해 오셨다. 그래서 성령이 임한 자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어떤 것도 이제 묶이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자유케 하셨으니까. 두 번째, 성령은 우리 안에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신 이유는 우리 육신 안에 영으로 임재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성전 삼아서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인 너희가 거룩하다. 세 번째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 요거는 좀 중요하니까 우리 아까 펼쳤으니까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읍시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찾았으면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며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아멘. 어, 성령 하나님의 가장 큰 일 가운데 하나가요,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생명으로, 그리고 우리 안에 성전 삼아서 계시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할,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장래일을 알리시겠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말세에 내가 남종과 여종에게 물 붓듯이 성령을, 하나님의 영을 부으시겠다.
세 가지 나오죠. 너희가 예언할 것이요, 꿈을 것이요, 너희가 환상을 보리라. 세 가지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이 영으로 앞으로 되어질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에게 보이시고 인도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성령이 거하시는 자는 반드시 이렇게 하면 돼요. 성령의 인도를 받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성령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장래일을 알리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을 우리 스스로 판단하면 안 돼요. 성령의 인도받음입니다. 성령의 인도받아 가는 모든 곳은 어떤 곳입니까? 그곳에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참 이 굉장히 하나님께 쓰임받은 제자 아닙니까? 바울은 세 가지 특징이 있죠. 결론에 보면. 그럼 바울은 전도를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전도는 되어진 결과였어요. 그렇잖아요. 바울이 진짜로 중심에 딱 담았던 게 있어요. 그게 뭐냐라면 성령의 인도받기 위해 몸부림쳤어요. 이게 다거든요. 여러분 바울이요 얼마나 성령 인도받기를 원하냐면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은 뭐 합니까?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예비된 것들을 하나님밖에 모르잖아요. 하나님이 예비한 것들을 인도받기 위해서 기도했다. 그래서는 성도의 기도 가운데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뭐냐? 하나님의 인도받기를 원하는 기도입니다. 성령 인도. 뭘로? 기도로. 그래서 바울은 가는 곳마다 기도처를 먼저 찾았어요. 왜? 하나님이 예비한 걸 인도받아야 되니까 성령 인도받는 거예요. 자, 우리가 성령 인도받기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도하시는데 가장 정확하게 어떻게 인도하십니까? 이렇게 인도하시더라고요. 말씀으로 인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계속하면요, 어떤 사람을 두고 기도하면요, 우리 안에 그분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이 잡힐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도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가 너희에게 뭐를? 하나님의 말씀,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것이 기억나게 하겠다. 기억나게 합니다. 그래서 성령 인도 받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담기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성령 인도 받아 하나님의 말씀 따라 가보니까 뭐 하는 겁니까? 가보니까 거기에는 뭐가 있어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성령의 인도받아 가면 거기에는 성령의 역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가는 곳마다 눌려있는 흑암에 눌린 자들을 치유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 하나님의 증거 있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이번 주부터 이제 계속 우리 안에 담을 겁니다. 한 가지만 딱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성령은 여러분 안에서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다. 그리고 가장 정확한 인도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것이다. 그리고 따라가면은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뭐 하는 겁니까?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번 주부터 우리가 성령 하나님에 대한 것들을 인도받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의 영이시다. 우리 안에 거하신 것이다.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분이시다. 우리의 삶은 성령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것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남겨진 한 주간도 성령의 인도 속에 성령 역사를 체험하는 증인의 자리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같이 한번 말씀 잡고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영이시요 그리스도의 영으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방법입니다. 내가 아버지께로 가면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리니 성령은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알게 하시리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성령께서 하나님 모든 족속 만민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성령의 권능을 더입어 땅끝까지 이 천국 복음을 증거하는 능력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남은 여정도 성령의 인도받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기로 약속하신 것들 하나도 놓치지 않고 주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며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주님 앞에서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 홀로 받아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마지막 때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보혜사 성령을 약속하시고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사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남은 뜻을 이룰 수 있도록 권능으로 역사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의 가는 모든 걸음이 성령의 인도받는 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는 곳곳마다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땅끝까지 증인으로 세워지도록 증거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